안녕하십니까. 파생상품 딜링룸 김준송입니다. 오늘은 파트 원입니다. 아, 파생상품의 첫걸음으로 파트 원에서는 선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선물 가격입니다. 우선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어, 동영상 하나 보시죠.
선물을 했어.
선물? 선물로 그 돈을 써? 아, 누구 선물을 얼마나 비싼 걸 산 거야? 여자 생겼냐?
그런 선물이 아니고.
어, 선물이라고 하면 이런 선물 아닙니다. 어, 선물의 개념은 어, 선물은 가장 기본적인 파생상품입니다. 현물하고 비교했을 때 아주 간단합니다. 아, 현물은 오늘 거래하고 오늘 물건을 인도하는 것입니다. 선물은 오늘 거래하고 일 년 후에 또는 그런 미래에 인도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가격은 오늘 정하고 인도는 나중에 하는 거죠. 그 선물 거래의 예는 뭐 여러분들 제일 많이 아시는 아, 주가 지수 선물이 있고요. 이거 외에도 금융시장의 어, 개별 주식 선물, 국채 선물, 외환 선물, 또 암호화폐 선물 이런 게 있습니다. 상품 시장에도 많이 있는데요. 금 선물, 원유 선물, 뭐 돈, 돈육, 돼지고기 선물, 옥수수 선물, 귀리 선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아, 실제로 이 선물 시장은 금융보다는 상품 쪽에서 먼저 어, 시작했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시골에 가면 밭대기 같은 것도 선물 시장입니다. 예를 들어서 밭대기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? 어, 배추에다, 배추밭에다가 씨만 뿌려놓고 이 배추가 다 나면 어, 네가 사가라. 아, 그 가격은 백 원이다. 오늘 정하는 거죠. 그러니까 대표적인 어, 선물 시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선물 시장을 제가 제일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는 선물 가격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입니다. 어, 이 표를 한번 보시면 가격이 세 개가 있습니다. 현물, 오늘의 현물 거래, 오늘의 선물 거래, 미래의 현물 거래. 그 차이는 아시겠죠? 어, 오늘 거래하고 오늘 주는 거, 오늘 거래하고 일 년 후에 주는 거, 일 년 후에 거래하고 일 년 후에 주는 겁니다. 오늘의 현물 거래 가격이 백 원이라고 가정을 해보면 세 번째 미래의 현물 거래 가격은 알 수가 없죠. 가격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. 그런데 혹시 오늘의 선물 거래 가격은 오늘 정할 수 있을까요? 정할 수 있다면, 어, 그 선물 가격은 현물 가격보다 쌀까요? 비쌀까요? 이게 오늘의 질문입니다. 제가 그 IB 삼십 년 동안 다니면서 dealing room head를 오랫동안 했습니다. dealing room head를 하니까 그 신입사원, 신입 그 딜러들 인터뷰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제일 많이 했던 질문이 바로 이거였습니다. 여러분 한번 보시죠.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도 한번 어, 답변해 보시죠. 질문은 이겁니다. 오늘 금 현물 가격이 백 원이라고 하면 오늘 거래하고 일 년 후 인도하는 금 일 년 선물의 가격은 백 원보다 비쌀까요? 쌀까요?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? 이겁니다.
자, 여러 가지 대답이 나왔는데요. 제가 몇 가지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신입사원 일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아, 현물가는 백 원이고 선물가는 백오 원이어야 된다. 왜냐하면 아, 코로나가 발생을 해서, 뭐 당시에 코로나는 없었지만 코로나가 발생해서, 어, 통화량이 증가를 했다. 정부가 통화량을 많이 증가시킨 거죠. 그래서 인플레이션 위험이 됐기 때문에 금값이 상승할 것이다. 이렇게 답을 하셨습니다. 어, 신입사원 두 번째 분은, 어, 전혀 반대로 얘기하셨습니다. 현물가는 백 원이고 선물가는 구십오 원이어야 된다. 왜냐하면 남아공의 대형 금광이 발견됐고, 어, 공업용 금 수요가 급감해서, 어, 금이 수요에 비해서 과잉 공급이 되고 있다. 그러므로, 어, 금값이 떨어질 거니까 선물가는 구십오 원이다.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어떻습니까? 지원자 일 번, 이 번은 완전 오답입니다. 이분들은, 어, 오늘의 선물 가격이 아니라, 아, 미래의 현물 가격을 예측하고 그 가격을 얘기하신 겁니다. 아, 정답은, 어, 이 신입사원 세 번째 분이십니다. 이분은 굉장히 간단한, 어, 생각을 하나 하셨습니다. 일 년 후에 금값을 오늘 알 수가 없는데 일 년 후에 주는 금값을 오늘 정해야 되니까 오늘 그냥 금을 사가지고 일 년간 들고 있다가 일 년 후에 주면 되지 않겠느냐. 그럼 오늘 일, 사서 일 년 동안 들고 가는 사람의 본전이 바로 선물 가격일 것이다. 이렇게 생각하신 겁니다. 어, 굉장히 합리적인 생각인 거죠. 이게 정답입니다. 생각하는 순서를 한번 보실까요? 어, 금을 사고 팔고 하니까 이게 교환되는 게 두 가지입니다. 하나는 금이고 하나는 돈인데, 일단 금을 보시면 미리 사가지고 들고 갔다가 파니까 미리 들어왔죠. 금은. 뭐 금이 미리 들어와서, 어, 도움되는 일은 뭐가 있었을까요? 이익되는 거는 일 년 동안 금 쳐다보고 있으면 뭐 즐거움이 있습니까? 그거 외에는 없는 거고요. 손해는 금을 보관하는 비용이 있었겠죠. 그런데 실제로 금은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보관 비용이 별로 들지 않습니다. 미리 나간 건 돈이죠. 그러니까 이익되는 일은 당연히 없는 거고요. 손해본 거는 내가 돈이 있었다면, 어, 내 돈을 미리 줬으니까 은행에서 받을 이자를 못 받을 거고, 내가 돈이 없었다면 은행에서 돈을 빌려서 이자 비용이 들 것입니다. 이 신입사원 그 삼의 생각을 제가 거래일과 만기일로 나눠서 그림을 한번 그려봤습니다. 아, 거래일 날, 어, 은행에서 백 원을 빌려서, 어, 금을 사놓는 겁니다. 그 금은 이제 그 보관을 해놓는 거죠. 일 년 후에 가면 그 보관했던 금 찾아가지고 선물 거래한 거 주고, 그래서 그 받은 돈하고, 그 받은 돈하고, 그 다음에 그 이자를 포함해서, 어, 은행에다가 백이 원을 줘야 되겠죠. 그러면 제가 선물 가격으로 얼마를 받으면 딱 맞습니까? 백이 원인 거죠. 원금 백 원과 이자 이 원. 그래서 오늘 선물 가격의 정답은 백이 원인 것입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은 재정거래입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